빌라스케치 공인중개사 박태훈 팀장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매물 중에 분당과 인접한 지역인 신현동 매물들도 좀 있는데요. 이 신현동 빌라 소개해드릴 때마다 제가 가끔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 신현동에서 가장 안 막히는 지역입니다 하고 소개해드릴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 동네 매물 중 특히나 신축빌라 같은 경우 복층 세대가 참 많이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복층 빌라가 이 동네에서는 유일한 신축 복층 세대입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실이 따로 있어서 아래층 방 세 개 모두 정상 사용 가능하고요. 계단도 매우 안정적으로 아이들도 위험하지 않게 다닐 수 있습니다. 복층에도 층고 좋은 거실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문 달린 방도 따로 하나 있고 또 미니 주방도 설치되어 있어서 간단한 음식 정도는 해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복층에서 빠뜨릴 수 없는 부분, 루프탑 테라스도 상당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모두 걸어서 통학할 수가 있고요. 서울로 나가는 광역버스도 걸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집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방문을 하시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복층 빌라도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네, 오늘 보여드릴 복층 빌라 외관 모습입니다. 제일 저 위에 꼭대기 저층입니다. 제일 아래층은 지층으로 들어가는데요. 모두 다 필로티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선 필로티로 여섯 개, 그리고 이 외부로 세 개, 이렇게 아홉 대가 그려져 있고요. 여기가 여덟 세대니까 아홉 대 하고 나머지 공간들 좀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들이 돼 있습니다. 이쪽으로 조금 더 추가로 되신다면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안쪽으로 오면 이 공용현관 들어가기 전에 이런 좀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위에가 다 막혀 있어서 유모차, 자전거 이런 거를 좀 두시기가 용이하고요. 공동 현관에서 엘리베이터까지는 계단 없이 바로 탑승이 가능합니다. 씨씨티비는 좌측에 있고요. 그 엘리베이터 타고 뭐 사 층 복층 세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층 복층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네, 전실이고요. 바닥은 타일, 그리고 벽면 같은 경우는 도장 처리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바로 우측 벽으로 보이고요. 신발장은 좌측에 있습니다. 세컨 마련되어 있고요. 하단 띄우면 푸등 들어오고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같은 단지 다른 일반층 구조 같은 경우는 엘디케이 구조였는데요. 이 복층 세대는 쓰리베이 구조입니다. 입구 우측으로 중간방, 공용욕실, 그리고 거실, 그 뒤쪽이 안방 이렇게 있고요. 이 좌측부터 보시자면 복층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가장 작은 방, 주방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공용 공간인 거실을 먼저 볼게요.
이 세대 중앙에 이렇게 거실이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과 소파 자리 구분 없이 화이트 실크 벽지 마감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 사용했습니다. 이 방들까지 세대 전체가 다 강마루예요. 그리고 조명을 보시면 이렇게 우물형 천장에 매립등 그리고 간접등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모두 주광색으로 되어 있고 안쪽 그리고 바깥쪽 모두 간접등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면에 보이시는 창 위쪽에 에어컨은 엘지 휘센 제품이고요. 이 우측 면 보시면 월 패드 되어 있죠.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 온도조절기 그리고 각종 스위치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느 쪽에 이 소파를 놓고 나머지 반대쪽에 티비를 두는 게 더 낫나 이렇게 봤더니요. 지금 보시다시피 정면 쪽에는 좀 다른 빌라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쪽 좌측, 그러니까 현관 맞은편이죠. 이쪽에다가 소파를 두시고 정면으로 티비를 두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기가 앞에가 이렇게 다른 빌라가 막고는 있지만 소파를 두고 위쪽에서 앉으시면 저 안쪽 이 사이로 그래도 멀리 산 이렇게 시야가 좀 트여 있습니다. 반대쪽에 앉으면 다른 빌라들이 보여요. 그래서 여기다가 소파를 놓고 앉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샤시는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 사용했어요. 아주 완전히 백색의 실크 벽지를 사용해서 아주 환한 느낌을 주는 거실입니다. 맞은편의 주방입니다. 주방도 길이는 아주 깊지는 않지만 폭이 아주 넓습니다. 거실보다도 오히려, 오히려 더 폭이 좀 더 넓은 상태예요. 전체적으로는 디귿자 싱크대고 좌측 이 깊은 곳 쪽으로 냉장고장이 있습니다. 여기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엘지 오브제가 돼 있었는데요. 여기는 지금 돼 있지는 않는데 이거는 제가 주는 건지 안 주는 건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부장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돼 있죠. 이 디귿자가 짧게 돼 있기 때문에 끝나는 부분부터 옆으로 이렇게 식탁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사 인용 정도 두시면 딱 맞겠습니다. 식탁 등은 따로 있지는 않은데요. 대신 위쪽에 이렇게 간접등하고 매립등이 복도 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둡지는 않고요. 뭐 그래도 좀 필요하시다 하면 위쪽에 따로 설치를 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키 큰 장 쪽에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있고요. 바로 옆에 삼구 인덕션, 후드는 매립형으로 있고 창도 좀 작게 보이고요. 싱크볼은 옆으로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그리고 메탈 수전 이렇게 되어 있네요. 벽면 같은 경우는 베이지톤 타일 사용했고요. 거실과 딱 마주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은 이 뒤편이에요.
우선 다용도실의 문은 안으로 들어가는 포켓도어 형식의 슬라이딩 문입니다. 그리고 가로로 길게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작지는 않지만 좌측 우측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고요. 정면에 창 보이고, 이 좌측으로는 뭐 장을 짜서 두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보조냉장고 같은 거, 아니면 보조주방 같은 거를 만들어 두셔도 되겠고요. 이 우측으로 이제 세탁기 자리예요. 이 배관이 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를 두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 수전을 한 개만 해놔요. 두 개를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하나만 해놨네요. 그리고 나비엔 가스보일러 있습니다. 바닥 타일, 그리고 벽면은 도장 처리 해놨어요. 다용도실에 수전이 두 개가 있으면 조금 더 편할 텐데요. 하나만 있는 거는 이 다용도실 단점인 것 같습니다. 공용 공간들 봤고요. 방들을 볼 차례인데요. 현관 맞은편으로 있는 안방을 먼저 보겠습니다. 네, 안방은 사이즈 괜찮죠? 이 가로로 더 길게 되어 있네요. 화이트 실크 벽지, 그리고 강마루, 조명 같은 경우는 간접등 그리고 매립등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정면으로 창이 있고요. 위쪽에 에어컨 달려 있어요. 여기는 세대 전체 이 실크 벽지를 완전히 환한 톤으로 사용했어요. 온도 조절기도 보이고, 이 옆이 드레스룸입니다. 여기도 포켓도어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설치를 해 놓지는 않았어요. 이 가로로 긴데요. 이 안쪽으로 기역자 형태 아니면 디귿자 형태로 시스템장을 짜서 드릴 겁니다. 지금은 안 돼 있지만 시스템장 들어올 거고, 창은 이 정면에도 있고요. 저 우측에도 있습니다. 여기 드레스룸은 작지 않기 때문에 따로 붙박이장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뭐 사이즈가 작은 건 아니지만 형태는 좀 특이합니다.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먼저 입구 좌측으로 세면대 거울 있고요. 이 안쪽 공간으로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죠. 이 벽 쪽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샤워기도 달려 있고 뭐 코너 선반, 그리고 위쪽에 환기창이 있는데 약간 안쪽으로 파묻히기 때문에 욕조 끝쪽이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이죠. 이 안으로 수납장하고 보시다시피 양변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씻는 곳, 그리고 용변 보시는 곳, 이렇게 좀 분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안방까지 보셨고요. 이제 나머지 방들을 보려면 반대쪽, 그러니까 현가 쪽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까지 왔고요. 이 우측에 있는 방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가장 작은 방인데요. 여기는 계단실을 만들면서 약간 좁아졌습니다. 먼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좌측에 개별 온도 조절기가 보이고요. 이 계단실 만들면서 요만큼이 좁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길이는 꽤 길지만 폭이 조금 좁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다른 곳들은 보통 이렇게 방이 좀 없어지면 방을 쓸만하지가 않은데, 여기는 계단을 만들고 나머지 공간에서 온전하게 방으로 하나 사용은 가능합니다. 여기도 창은 정면으로 있고 위쪽에 에어컨 달려 있고요. 작은 미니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열지는 않아도 양쪽 문이 달려 있기 때문에 여기다 시스템 행거 정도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는 계단 밑이죠? 계단 밑은 다 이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딱 청소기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는 실크 벽지, 강마루, 매립 등 되어 있습니다. 이 작은 방을 나와서 맞은편이 공용욕실입니다. 우선 공용욕실은 아주 진한 그레이톤 타일을 사용해서 조금 어두운 느낌, 하지만 가볍지 않은 느낌, 그런 느낌을 줍니다. 양변기 세면대 위쪽에 거울장, 그리고 안쪽으로 샤워 파티장, 레인샥이 달려 있고요. 환기창은 없어요. 그 옆에 이제 입구 들어와서 바로 우측이죠. 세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방이 그 두 번째, 그러니까 중간방 사이즈예요. 안방 다음 사이즈고요. 실크벽지 강마루, 매립등 네 개 달려 있습니다. 창으로 회선 에어컨 달려 있고요. 이 방에는 팬트리 공간이 두 개가 있어요. 먼저 이 우측 보시면 문이 달려 있고요. 이 정도 공간 됩니다. 여기다가 행거, 시스템 행거 이렇게 두시고 사용하시면 어느 정도 옷 수납은 가능해요. 그리고 또 이제 반대쪽이죠. 이쪽에도 또 있습니다. 여기도 양개형 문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폭이 조금 좁지만 대신 안으로 깊게 되어 있어요. 한쪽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고 한쪽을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대신 옷이 많으신 분들은 두 개를 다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나와서 이 맞은편이죠. 여기가 계단입니다. 계단실을 만들면서 아까 안방 폭이 약간 좁아졌잖아요. 대신 이 계단실은 아주 안정적이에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양쪽이 다 벽으로 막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혹시 반려견 있으셔도 여기 떨어지지 않게 안전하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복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은 어느 정도 잘 나온 편입니다. 먼저 복층 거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을 보실 텐데요. 사이즈도 꽤 크고요. 어, 층고 괜찮습니다. 가장 높은 곳이 이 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예요. 그래서 이 좌측부터 우측 공간까지는 쭉 전혀 기우는 게 없이 층고가 좋고요. 나머지 반 정도 공간, 여기는 좀 기웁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책상이나 이런 걸 두시고 뭐 티비 같은 거를 저쪽으로 두시든가 하고, 이 반대편 쪽으로 소파를 두고 거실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통 복층에는 에어컨이 없지만 이 복층에는 에어컨 설치를 해놨어요. 시스템 에어컨이 이 거실 부분에 있기 때문에 따로 에어컨 설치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옆으로 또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매립등 처리가 돼 있고요. 공간이 넓지만 기울기도 하고, 또 여기는 창이 없죠. 그래서 방으로 사용하시기는 좀 부적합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미니 주방이 있어요. 이쪽에 보조 싱크볼, 그리고 인덕션 이 구짜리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간단하게 요리 정도 해 드실 수 있거든요. 냉장고 같은 거를 좀 옆으로, 이쪽 사이드 옆으로 좀 두시고 여기서 간단한 요리 해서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주 간단하게 세대 분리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꽤 넓어요. 아, 여기 설명 안 드렸는데 거실 창은 좌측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에도 방이 있어요. 방을 볼게요. 복층 방도 잘 나왔습니다. 이 사이즈가 방 하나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는 됩니다. 저 낮은 곳 빼고 서서 다닐 수 있는 곳까지 해도 방 하나 사이즈는 나옵니다. 매립등 실크벽지 강마루 처리해 놓고 이 방 창은 굉장히 길게 돼 있죠. 그래서 환기도 잘 될 것 같아요. 여기 높이가 이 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돼요. 거실보다는 살짝 낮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그런 층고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복층, 방, 거실 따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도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 아, 반대쪽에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복층의 에어컨, 그것도 시스템 에어컨으로 설치되어 있는 게 꽤 괜찮아 보입니다. 테라스를 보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예, 엊그제 눈이 와서 아직 눈이 좀 녹지 않았어요. 양해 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테라스 사이즈는 꽤 넓고요. 먼저 좌측 보시면 수도 그리고 전기 그 뽑아놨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우레탄 방수 마감되어 있고, 이 벽면들도 이렇게 완전히 막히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키 높이 이상으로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밖에서는 거의 잘 안 보이고요. 요것도 싫다 하시면 여기도 마저 좀 안 보이는 걸로 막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꽤 좋습니다. 이쪽으로 오셔서 이렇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 계단식으로 조금씩 이렇게 꺾이면서 있네요. 저런 공간을 빼도 사이즈는 꽤 괜찮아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출퇴근 시간에도 신현동에서 가장 안 막히는 방향 쪽입니다. 신현동 쪽 생각하셨지만 출퇴근 막히는 게 싫어서 좀 주저하시던 분들이시라면 이 복층 빌라 어떠실까 싶습니다. 여기 복층 말고 기준층도 있으니까 나오셔서 두 가지 타입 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